좋아요 부탁합니다. 이렇게.
쉽게 가, 쉽게.
청주시의 유튜브 많이 봐달라는 의미로 좋아요,
다시 와.
좋아요와 구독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자세히는 잘 몰라요.
정확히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어요.
이렇게 우리 위원장님들이랑 이 영상을 보시면서 시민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참 좋지 않아요? 그런데 우리 의회에 대해서 시민들이 너무 모르시니까 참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. 그래서 우리 부의장님은 보시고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한번 말씀을 좀 간단하게 해주십시오.
예, 영상 초반에 우리 시민들이 우리 청주시의회 활동을 참 모른다고 말씀해 주셔서 반성을 좀 하게 되고, 또 후반에는 또 많은 시민들이 우리 청주시의회에게 바라는 여러 가지 일들을 지적해 주셨습니다. 앞으로 이런 다양한 의견을 더 많이 반영해서 우리 시민들에게 좀 더 나은 의회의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, 앞으로 또 저희도 다양한 방법으로 SNS 등 이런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우리 청주시의회 활동을 적극적으로 좀 보여줄 필요가 좀 있다고 생각하겠습니다.
우리 의회를 총괄적으로 운영하는 우리 운영위원장님께서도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의회를 향한 좋은 의견들을 이렇게 많이 남겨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청주시의회 운영위원회는 진정한 자치분권 시대를 선도하는 청주시의회를 만들어서 시민분들을 위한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우리 영상을 보니까 문화예술 쪽에 많이 좀 관심을 가져달라고 하는 우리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음에 실천할 수 있는 문화도시로 변화가 돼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우리 행정문화위원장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예, 영상 보면서 사실은 뜨끔했어요. 청주시가 가장 취약한 부분을 이제 지적을 해주셔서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는데, 그 지적해 주신 대로 청주 시민들이 다양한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지역 문화 활성화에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겸허하게 받아들여야죠. 감사합니다.
우리 경제환경위원장님께서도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우리 청주가 미세먼지가 없는 도시로 좀 탈바꿈할 수 있나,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산업의 발전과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은 서로 충돌할 수밖에 없는 참 예민한 사항입니다.
코로나19의 역세라 불리는 현상처럼 요즘 우리가 맑은 하늘을 볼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역경제 활성화와 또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우리 가까이서 귀를 열고 지켜봐 더욱 고민하겠습니다.
복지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줘도 줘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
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위원장님께서 복지시설 문제나 그런 의견이 좀 종합적으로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<laughs> 그래요. 그래요. 시민 여러분들의 어쨌든 좋은 의견, 다양한 의견 감사드립니다. 보육시설뿐만 아니라 아동, 청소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시설 인프라를 좀 만들겠습니다. 그러니까 시민 여러분들의 그 좋은 의견 더 많이 듣고 더 고민하고 그러한 모든 의견들을 청주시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.
우리 또 아까 화면에서 어르신이 나와서 특히 청주시 의회는 농업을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우리 위원장님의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우선 우리 청주시 농업에 처한 어려움과 또 상황, 또 좋은 의견 잘 들었습니다. 그 옛날 성인 말씀에 쌀 한 톨을 생산하기 위해서 땀이 7건이라는 그런 말 잘 되새기고 우리 농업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앞으로 많은 고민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좋은 의견 주셨는데 우리 청주시의회에서도 지금 현실적으로 농민들이 처해 있는 어려움, 특히 부족한 일손 문제, 그리고 또 판로 문제, 코로나 인해서 대면이 어려운데 온라인 판매라 확충이라든가, 특히 또 기후변화 대응에 대해서 우리 농업이 그런 어려움에 봉착하지 않도록 저희 의회에서도 새로운 대안을 가지고 많은 노력을 할 것을 농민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우리 도시건설위원장님 영상 잘 보셨죠?
예.
야간 안전을 어떻게 책임질 건지 확실하게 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청주 시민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해야 되겠죠. 도시건설위원회는 청주시의 도로와 하천, 상수도, 교통과 주택 분야를 보다 면밀히 살피면서 시민들의 애로사항이 바로 해결될 수 있도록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을 펼쳐나갈 그러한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우리가 의회에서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시민 여러분들께 오늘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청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청주시의회 의장입니다. 코로나19로 이렇게 힘든 시기에 그래도 꿋꿋하게 지켜주시고 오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우리 의회가 39분이 똘똘 뭉쳐서 오직 시민만을 위하는 마음으로 섬김의 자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청주시의 유튜브 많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좋아요!
함께 합시다.
많이 눌러주세요.
좋아요! 사랑합니다.